여러분, 곡물의 왕이라고 불리는 귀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귀리는 타임지 선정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예요. 단백질, 섬유질, 필수 아미노산이 듬뿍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 엄청 좋다는 거. 옛날엔 좀 텁텁해서 인기가 없었는데 이제는 없어서 못 먹죠. 자, 그럼 귀리의 효능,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이랑 단백질이 많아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칼로리는 낮으니까 살 뺄 때 최고예요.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체중 감소에 아주 good. 두 번째, 혈당 조절에도 좋아요. 귀리에 있는 베타글루칸이 인슐린 감수성을 좋게 만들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준대요. 당뇨 있는 분들, 귀리 꼭 챙겨 드세요. 세 번째, 심혈관 질환 예방. 귀리의 항산화 성분이 혈관 건강에 좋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대요. 혈압 낮추는데도 효과가 있어서 고혈압약 대신 귀리 먹어도 될 정도라니까요. 네 번째, 변비 탈출. 귀리에 섬유질이 엄청 많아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유익균도 늘려줘요. 쾌변하고 싶다면 귀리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피부 미용. 귀리의 항산화 성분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고 피부에 수분도 공급해준대요. 촉촉한 피부 귀리로 가꿔보세요. 여섯 번째, 숙면. 귀리에는 멜라토닌과 비타민 B가 들어있어서 잠이 솔솔 와요. 잠 안 올 때 귀리 우유 한 잔 어때요? 일곱 번째, 치매 예방. 귀리의 아베난스라마이드 성분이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대요. 똑똑해지고 싶다면 귀리. 귀리는 오트밀로 많이 먹죠. 따뜻하게 죽으로 먹거나 쉐이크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어요. 귀리 우유도 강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차거나 설사할 수 있고요. 퓨린 성분이 있어서 통풍이나 신장, 결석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해요. 임신 초기에도 자제하는 게 좋대요.